이강인 선수가 영국 런던으로 손흥민 선수를 직접 찾아가서 사과했다고 에스엔에스에서 밝혔습니다. 지난 아시안컵 대회에서 저의 짧은 생각과 경솔한 행동으로 인해 흥민이 형을 비롯한 팀 전체와 축구팬 여러분께 큰 실망을 끼쳐드렸다며 흥민이 형을 직접 찾아가 진심으로 사과드리는 게 중요하다 생각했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동이었다면서 깊이 뉘우치고 있다고 했으며 대표팀 다른 선배님들, 동료들에게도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려 사과드렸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더욱 노력하고 헌신하겠다며 글을 마무리했습니다. 손흥민 선수도 이강인 선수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게시한 지 이 시간 후 이강인 선수와 같이 찍은 사진과 함께 글을 올렸습니다. 강인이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저를 비롯한 대표팀 모든 선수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했다고 밝히며 저도 제 행동에 대해 잘했다 생각하지 않고 충분하게 질타받을 수 있는 행동이었지만 주장으로서 팀을 위해서 그런 일도 해야 하는 것이 주장의 본분 중 하나라며 앞으로 더 현명하고 지혜롭게 팀원들을 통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강인이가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서 한 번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를 바란다면서 이번 일을 계기로 더 성장하는 팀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며 글을 마무리했습니다. 게시글에 달린 팬들의 반응입니다.
사람은 실수할 수 있어요. 응원합니다. 힘내세요. 반성하고 사과했다니 잘했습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선수가 되어주세요. 저도 자랑스러운 강인 선수를 계속 응원하고 싶습니다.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말고 앞으로 더 힘내세요. 이 형은 진짜 사랑할 수밖에 없구만. 짱이다. 마음고생 많이 했어요. 늘 응원합니다. 역시 멋진 우리의 캡틴 소니. 두 분 모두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셨을까요? 항상 응원합니다. 눈물나게 멋진 사람. 진짜 너무 멋진 사람. 따뜻한 사람. 천사가 따로 없다. 주장으로서 얼마나 힘드시겠어요.
이강인 선수의 진심 어린 사과와 손흥민 선수의 화답하는 모습이 참 멋지네요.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성장하는 국가대표팀이 되길 응원합니다.